가수 장민호 정보 채널에 돌아온 팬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날 오전 쇼킹 촬영장에 깜짝 등장한 장민호는 제작진과 참가자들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각자 무대에 올라 공연을 하였으며 장민호는 아래에서 한 곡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. 장민호의 외모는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습니다. 또한 멤버의 아주 특별한 퍼포먼스가 있어서 장민호가 후계자를 찾았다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. 제작진은 이 참가자가 너무 감정적으로 변한 것을 보고 촬영 중단을 요청했습니다. 이 참가자는 장민호의 팬이며 장민호를 만나 반갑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이 참가자는 이 무대에서 공연할 때 많이 떨렸으나 장민호를 보면 힘이 난다고 하였습니다. 장민호는 이 참가자가 목소리는 좋으나 연주 경험이 많지 않아 연주 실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. 그래서 장민호는 이 참가자와 삼십 분 동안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머물기로 했습니다. 이 상황을 목격한 이들은 모두 장민호의 친절함에 감동했습니다. 쇼킹치 일 회를 방송하며 팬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. 관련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편 가수 장민호가 스타랭킹 스타트론 남자 랭킹 부문에서 톱상 자리에 또 올랐습니다. 이번 주 일 위는 영탁, 이 위는 이찬원이 각각 팔만 삼천백팔십육 표, 육만 구천삼백팔십칠 표로 기록을 남겼습니다. 장민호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.